설령 이게 약한 돌이 없다라고 해도요, 백이 이렇게 1선, 2선으로 넘어가는 것들은 네, 이렇게 좋은 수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별거 아닙니다, 이게. 그래서 그냥 편하게 주셔도 돼요. 요 모양은 이제 제 의견이 아니라 실제로 바둑이 두어졌습니다. 예전에 2000년인가요? 그 조치훈 구단과 이제 고바야시 구단이 일본에서 이제 요 형 똑같은 모양으로 뒀는데, 조치훈 구단이 당연히 실리를 좋아하니까 노골적으로 이렇게 뒀어요. 그러니까 흑백이 바뀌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둔 다음에 상대 이 세력을 허용했고요. 여기가 이제 별거 없는데도 그냥 백이 아무것도 못 해보고 졌어요. 네. 그래서 이 형태는 실제로도 바둑이 나왔던 그런 모양입니다. 자, 여기를 이제 두 점머리 때렸어요. 자, 그래서 이제 백이 한 칸을 띄었는데 여기 약간 틈이 있으니까 저는 약점이 생기면은 이게 안 잡혀요. 내 모양에 약간이라도 허점이 있으면 돌이 안 잡혀요, 원래가. 예. 그러니까 이런 게 생각보다 또 사소하지만 중요합니다. 자, 요 마늘 날일자로 두셨는데 이건 좀 굉장히 어정쩡한 수고요. 자, 흑이 백이 이제 붙여 나갔습니다. 젖히고, 자, 늘고, 자, 이쪽을 막았고요. 자, 호구를 쳤는데, 자, 여기 모양에서 한번 보세요. 돌이 항상 붙으면은 늘던가 젖히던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. 자, 지금 어떻게 두셔야 돼요? 지금 이쪽으로 늘어야 됩니까? 아니면 꽉 이렇게 젖혀서 막아야 됩니까? 자, 어느 쪽으로 두셔야 돼요? 이 바둑은 똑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행만은 끝없는 반복, 지루할 정도로 반복입니다. 자, 제가 강의 드린 것 중에 또 굉장히 자주 얘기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. 뭐냐면은, 네, 이렇게 나란히 한 개가 이렇게 한 칸 떨어져 있죠. 그럼 그 사이에 두는 게 항상 자충 아니면 공배다, 무의미하다 그러죠. 근데 여기 두고 싶어져요. 여기 둬야지만 뭔가 상대를 꽉꽉 조여서 네, 내가 잡는 데 도움이 될 것처럼 느끼시는 거예요. 근데 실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오히려 끊긴 약점만 생겨서 네, 그게 그겁니다. 그냥 늘고 두셔야 돼요. 어차피 잡으러 가는 것은 여기 단수 쳐서 잡으러 가는 게 아니죠. 요 모양의 호구 자리 둬서 잡으러 가시는 거고, 여기서 집이 없어지면은 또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형태 집에 모양을 없애러 가는 거지 단수 단수로 없어지지 않습니다.
실전은 역시 이제 뒀고요. 백이 늘고 뒀습니다. 그러자 이제 백이 어영부영 모양을 만들었고요. 자, 여기를 두고 젖혔어요. 그럼 젖혔으면은 약점이 꼭 생긴다 이거죠? 그러면 잊고 가셔야 돼요, 이게. 네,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럼 차라리 젖히지 말던가, 처음부터. 네. 원래는 그냥 넣으신 게 맞아요, 원래는. 그래야지 백이 사활이 더 복잡해지죠. 네. 자, 근데 보시면은 지금 처음에는 잘 하시다가 점점점 이제 속도가 빨라지세요. 대국 속도가. 그러면서 속도가 빨라지면은 이렇게 약점을 지키는 것도 당연히 안 하게 됩니다. 자, 일단 손을 빼고 여기 두셨는데, 자, 요렇게 된 모양에서요. 이제 끝내기입니다. 이제 흑은 어디를 또 제일 먼저 두셔야 될까요? 네. 흑이 또 어디를 제일 먼저 두셔야 돼요? 자, 이 바둑은 항상 그 홍사님이 하시는 말씀 중에 이런 얘기가 있죠. 그 종반부터 제2의 바둑이 시작이 된다, 이런 얘기를 항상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그게 틀린 얘기가 아니라 저희가 이제 귀에서 시작을 하고 또 변을 두시고 이제 중앙에 싸움을 했죠. 그럼 이제 종반, 싸움이 끝나고 종반이 되면은 다시 귀가 또 제일 큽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기와 여기가 이제 두 개가 제일 크다는 얘기인데, 지금 어느 쪽이 큽니까? 이쪽이 토실토실하죠, 여기가?
뒷마주 뒷마주 막아야 돼.
네. 여기를 막으셔야 돼요. 자, 근데 여기서 백이 원래는 손을 못 빼요. 못 빼는데 여기를 손을 뺐습니다. 그러면 수가 나는데, 그럼 어떻게 수가 나는지 한번 읽어보세요. 자, 여기서 읽으시면은 이제
두 점 하나를 치고 이어버리면 수가 나는
네. 일단 여기는 뭐 언제든지 선수니까, 네, 여기서 한번 읽어보세요.
두 점을 치고 이어버리면 두 점을 막아버리면
네.
밑, 일선.
밑을 이어
네.
일선으로.
여기서 이제
일선부터 놓고 그 다음에 대결.
네. 그러니까 요 두 점을 살리는 게 있는데, 그 품위 있게 살리는 방법이 있고요. 그냥 막 살리는 방법이 있어요. <laughs> 네.
넘어가죠.
일단 품위 있게 살리는 방법은 돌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러면은 요 가운데 형이 이제 항상 모양 급소가 돼서, 네, 막으면은 이제 수가 납니다.
일선.
네, 요 뚫고 끊고, 네, 여기 이렇게 되면 수가 이제 여기 못 두니까 수가 나죠. 네. 막 두는 건 어떻게 막 두냐? 네. 그냥 젖히고 둬도 돼요. 두 점머리니까. 그러면은 보통 딸려오지 않습니까? 여기서 잊지 않고 여기로 두면 어차피 여기 끊지 못하니까 이렇게 둬도 비슷하죠. 네. 그래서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돌이 이렇게 하나가 붙어 있던 두 개가 붙어 있던 돌이 붙었을 때 손 빼는 게 아니다 이거죠. 웬만하면 뭔가 정리하고 가셔야 돼요. 자, 실전은 이제 여기 안 두시고 어디 두셨냐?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내기인데 갑자기 여기를 이제 단수 치고요. 한 점을 따내니까 네, 이쪽으로 가요. 이제 백이 자, 이거 붙여놓고 네, 단수를 쳤습니다. 자, 이런 모양에서가 또 선생님들 두실 때 아주 자주 나오는 실수예요. 자, 흑이 뚫어야 됩니까? 피해야 됩니까? 뚫는 게 되냐 안 되냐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거는. 네. 되냐 안 되냐가 상관이 없어요. 돼도 안 뚫어야 돼요. 왜냐? 두 칸 사이, 좁은 공간은 두 칸과 세 칸이거든요. 두 칸 깨봤자 여섯 집 깨러 가는 거고, 이렇게 세 칸 깨봤자 아홉 집 깨러 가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얻는 거는 작은데 안쪽으로 내려가다가, 자, 백이 어디 두면 잡혀요? 포위를 어떻게 하십니까? 네. 네. 이렇게 딱 포위를 해버리면 잡혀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설령 살더라도 온갖 고생 다 하게 되겠죠. 살기도 힘들고요. 그래서 이 좁은 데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, 형태가. 자, 근데 이제 흑이 뭐 잘 두시다가 이 좁은 데로 이제 들어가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또 바둑이 또 난리가 나요. 자, 막고, 네, 두고, 백이 이쪽으로 뛰었어요. 자, 뛰었으면은 백이 노리는 거는 이 요 자리 아니겠습니까? 근데 이어야 되는데 그냥 잇고 그 다음에 공격하면 되는데 꼭 뭔가를 하고 둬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좁은데 여기도 두 칸 사이로 이제 들어가죠. 그러니까 후반이 되면 이런 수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. 이게. 아, 참, 그 전에 이제 요 단수치기 또 대학수 이거 안 하셔야 되고. 그러니까 이 좁은 네 칸의 집을 깨러 가고 여섯 칸의 집을 깨러 가죠. 그러니까 깨봤자 몇 집 안 되는데 여기 성공했잖아요. 성공하니까 또 이게 희열을 느껴서 또 들어가시는 거예요.
자, 그리고 이제 백이 여기를 뚫었습니다. 그럼 여기서 흑을 잡으신 분이 눈치를 빨리 채야 돼요. 네. 이 상대가 여기에 있질 않고 이걸 버린 거잖아요. 그럼 상대가 왜 버렸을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웬 떡이냐라고 이거를 잡다가 네, 끊고 여기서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? 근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여기 두다가 네, 이렇게 해서 이게 홀라당 다 죽어버렸어요. 그럼 왜 죽냐? <laughs> 이거는 이제 파고드는 게 습관돼서 그래요. 그러니까 한 번은 살아가니까 그게 또 될 것처럼 보이지만, 네. 근데 여기 저희 이제 1단, 2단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끝에 맨날 홍사원님이 뭐 맨날 많이 바둑이 늘었네, 뭐 형이 좋아졌네 그런데 한 바퀴 돌고 오면 뭐가 하나 땡깡 잡혀 있거든요. 네. 이제 뭐 다들 뭐 늘었네 어쨌네 이제 하고 있는데 한 바퀴 돌고 오면 뭐가 땡깡 잡히는데, 왜냐면 거의 대부분 이런 사례 끝에서 자기 잡히는 건 안 보이고 상대 잡히는 게 보이니까. 네. 유독 빨리 잡히는 게 요 유형입니다. 그래서 이 바둑도 결국 다 이제 이래서 이제 백이 이제 이기는 바둑인데, 결국에 처음에는 잘 되시다가 약점을 방치하고 가잖아요. 이런 거, 이렇게. 네. 그러니까 그런 수들이 아주 잘못됐다 이거죠. 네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심해서 두시는 게 승리를 이제 부르는 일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